내가 오늘 빨간색 옷을 입는 이유가 있어. 이분들 성격 자체가 더 화끈하거든. 그럼 큰 돈이 뭐겠어요? 우리 생각하는 로또가 있을 거잖아. 내가 생각하는 계유생분들 진짜, 진짜 좋아요. 결혼은 하세요. 하고 싶으면. <laughs> 뭐, 내가 뭐라고 못하겠어. 하세요. 하고 싶으면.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장관나의 배꼽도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옷이 많이 화려하시네요.
어, 제가 사주에 화가 없기 때문에 어, 화를 채우기 위해서 한번 입어봤어요.
네. 벌써 올해 상반기가 거의 지나가고 있는데요.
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하반기 운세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네네.
천구백구십삼 년 삼십삼 세 계유생 닭띠분들 운세를 알아볼 건데요.
음. 네네.
이분들 올해 하반기 운세는 어떻게 흘러갈까요?
자, 이분들이요. 내가 오늘 빨간색 옷을 입는 이유가 있어. 이분들 성격 자체가 더 화끈하거든.
예.
하반기 때는 모든 일 자체가 화끈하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음.
음.
그러면 이분들 하반기 금전운은 어떨까요?
자, 간단 명료하게 얘기를 하면은 이분들은 아까 내가 화끈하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 예.
금전운도 화끈하게 들어온다.
어.
그러니까 이분들이 갑자기 큰 돈이 생길 눈이야.
음.
응? 그럼 큰 돈이 뭐겠어요? 우리 생각하는 로또가 있을 거잖아. 그 다음에 뭐 주식 투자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네.
그래서 이분들은 모든 일 자체가 계유생도 다 나쁘지 않아요. 계유가 물이야. 오늘 따지면 물을 걷는 닭이야. 닭에 물을 건을 수 없잖아요.
네.
물을 걷는다는 거는 그만큼 나한테는 아주 중요한 운이 좋은 연도가 되지 않을까. 계유생들은 다 좋게 보고 있어요.
그러면 이분들 하반기에 문서운은 어떨까요?
음. 문서운과 이 금전운은 어때? 같이 가야 돼. 참 이분들이 금전이 내가 운이 좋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문서를 사겠죠? 그럼 그 문서도 화끈하게 매매라든가 투자를 한 투자의 목적으로 부동산이나 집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하면은 이분들은 아마 성공할 거야. 내가 예전 같은 경우는 어떤 분들 얘기하면 위험한 투자하지 마라 하잖아.
네.
근데 이분들은 투자운이 들어오긴 해요. 왜냐면 사람마다 그 연도에 민감하잖아. 근데 이번 이 계유생분들은 괜찮아요.
네. 음.
어.
그러면 이분들 혹시 직장에서 승진이나 또는 이직운이 있을까요?
이분들은요, 직장보다는 사업을 하는 게 더 맞아, 이분들은. 또 직장 다닌다고 하더라도 남들보다 좀 빼어나신 분들이 많을 거야.
음, 네.
그래서 직장분들 승진도 다른 분들보다 빨리 할 수가 있어요. 내가 너무 좋게만 얘기하는데 그건 어쩔 수가 없어.
네.
무당들마다 특징이 있잖아요. 내가 생각하는 계유생분들 진짜, 진짜 좋아요. 지금 서른 몇 살이죠?
세 살이요.
세 살이죠. 직장을 다닌다는 게 뭐 안 맞는다는 게 아니고 사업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질 거야. 직장도 어떻게 보면은 사업이랑 똑같이 생각하면 돼요. 승진이잖아. 승진하면 내가 어떤 재물이 들어오는 거잖아. 아까 내가 그랬죠. 재물 들어오는 게 화끈하게 들어온다고. 그래서 화끈하게 한 방에 딱 승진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되잖아. 가만히 있어도 그렇게 되진 않아요.
그렇죠.
어? 똑같이 노력을 해도 다른 집에서 이분들 지금 승진은 더 빠르다는 얘기야. 이분들 특성이 또 있어. 우리가 성격 급하신 분들, 성격이 안 좋으신 분들은 안 친해도 화를 내잖아요. 대인관계도 이분들은 친해지면 화를 내. 그것도 화끈하게 화를 내.
아.
이분들은 친해지면 화를 낸단 말이야. 리더의 기운을 타고나신 분들이야. 이렇게 얘기를 드릴게요. 음.
그러면 이분들 하반기에 연애나 결혼은 어떨까요?
연애는 또 다른 문제인데, 연애는 그냥 나쁘지 않다 정도?
네. 아.
음, 결혼은 하세요. 하고 싶으면. <laughs> 뭐 내가 뭐라고 못하겠어. 하세요. 하고 싶으면. 어. 뭐 결혼이라는 건 말 그대로 내가 평생 가약을 하는 거잖아.
그렇죠.
그죠? 그러다 보면은 뭐 이혼하신 분도 있겠지. 어?
있겠죠?
있겠죠. 어, 그거는 본인 탓을 하세요. 성격 문제야. 어? 운 탓을 하지 말고. 운 탓을 하면 안 돼. 본인 성격 탓, 본인 탓을 하는 거야.
네.
알았죠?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반기에 건강은 어떨까요?
네. 음. 건강? 좀 건조한 날 좀 알레르기 좀 증상이 있고, 치아.
네. 네. 치아?
이빨이 솔직히 중요한 거예요.
음.
이빨 못 먹잖아.
그렇죠.
아프고. 그럼 맨날 죽만 먹을 순 없잖아. 내가 나이가 젊다고 이 나이에 돌멩이도 우두우두 씹어 먹는데 이분도 돌멩이 우두우두 씹어 먹으면 안 돼. 치아가 좋지 않거든.
음.
그 다음에 똥을, 아니 대장, 그쵸? 대장 문제, 변비 문제 이런 거, 이런 게 들어오긴 한데 뭐 전체적으로 크게 큰 병 들어오진 않아요.
네.
근데 치아 되게 중요해요.
예.
먹는 게 약이야. 그쵸? 어, 먹어야지 내가 힘을 내고 먹어야지 내 성격이 화끈해지는 거야. 화끈해져야 돈도 벌고, 그쵸? 그래야지 애정도 나누고 결혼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음.
선생님, 개개인마다 생년, 생월, 생일이 다 다르잖아요?
음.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배꼽도령 선생님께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계유생 분들에게 덕담 한마디.
네? 뭐 덜 덕담 있을까요?
네.
이분들은 직장을 다니던 사업을 하던 내가 투자 수익을 통해서 적절한 재물이 풍요를 누릴 수가 있다. 투자 수익? 이거는 전문가한테 좀 위대를 해보세요. 그러면 전문가도 사기꾼이 있고, 어?
그렇죠.
사기꾼이 아닌 사람도 있을 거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이 사기꾼 만날 가능성은 별로 없어. 이번 연도 자체는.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음. 네.
잠자리에 불타는 밤 고장난 듯이 끝이 떨림 걷는 걸음걸이 삐그덕거리며 누가 봐도 나 쉽게 알고 비트 위에 나 미끄러져 좌우 흔들리는 내 몸. 난 메트로놈의 침처럼 늘 여유롭게 걷지. 올라탄 나의 길 모두가 멈추지 않아. 올라탄 나의 길 이 밤이 끝날 때까지 현란한 불빛에 난 세상이.